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졌습니다. 그러나 비행기가
엥? 엥?
출발. 선글라스 마음에 드세요?
아주요. 내가 추천해달라 했거든?
어, 직원한테?
어, 동그란 거 너무 수영 환경 같지 않아요? 이러면서 제가 친구가 없이 와가지고 막 이러.
아니, 직원이 그렇게 뭐래.
그래서 엄청 열심히 골라주시던데 친구처럼 친구 생긴 줄 알았으면. 그러면서 막 내한테 고양이 상이시니까 cat eye 스타일은 어떠세요? 이러면서 그래요?
닌 강아지상 아니야?
이러면서 근데
네 마음을 읽었네, 직원이.
맞아.
고양이상을 원한다, 이러면서.
그래서 딱 캐치해 머리심. 그러면 안 하면 피아노 학원 가면 되는 거임.
어, 배고픈데? 레전드네.
피아노 뜯어먹으면 되는 것임.
이게 하나씩?
와, 근데 날 진짜 좋다.
황희는 뭐지? 모르겠다. 목걸이랑 손톱이랑 세트 세트.
입술도 같은 거 같은데요?
세트 세트.
부담. 엥?
수저 맛있겠다. 아, 네.
누룽지는 보면 흰밥이 안 보일 때까지 비비면 돼요.
네.
네.
전문가의 솜씨.
누룽지는 굽지 말고.
네.
네.
아, 미쳤다, 미쳤다.
야무지게 먹어야지.
도라이세요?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는데?
여기 제주도라니.
정말.
여기가 제주도라니.
아, 비주얼 쇼. 어때? 유튜버 같음? 근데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쌀쑥이는 차갑게 해서 쫀득쫀득하게 드시면 딱.
네. 학생 언니. 언니 때문에 왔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근데 뭐가 뭔지 모르겠네.
아까 뭐가 뭐랬지?
작은 게 쌀쑥이랬는데.
들어가서 물어볼까? <laughs>
먹을 것 같아.
이걸 것 같아.
먹어봐.
Good. 먹어봐. 어떠세요? 이랬네 막 이게 쑥찐빵이고. 괜찮다. 나이스한데? 뚜벅이 여행.
무슨 멘트 치려고.
아니 그냥 현타 와서.
왜?
몰라.
왜? 이거 꼭 넣어리. 유튜브 할 거면.
아니 안 나올 건데?
왜?
내 맘대로 할 건데.
있어?
야, 니 지금 되게 이쁘다.
그래?
다시 나봐봐. 아닌가?
아닌가는 또 뭐야?
더
하나, 둘, 셋. 열정! <laughs>
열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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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정이 지나쳐 여기까지 와버린 우리들. 염전입니다.
어, 여기 하트다, 하트.
어디 어디?
여기. 약간 미세한 하트.
네?
<laughs> 미세한.
그래, 너가 하트라면 하트지. 귀엽다. 엎쥐락 뒤쥐락 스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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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 <clears throat> 멀어지는 그녀. 아 진짜 도깨비 신부에 나온 그런 자식이야.
뭔데? 나도 알자.
니 라이온킹 그거 몰라? 그 이렇게 이렇게 안고 오 하는 거? 어 심바. <laughs> 아,
잠깐.
무서워.
나도 무서워.
<laughs> 우야홍.
이거 엄마들 V.
<laughs> 아, thank you 해줘, thank you.
쌍큐?
어, 이렇게.
그게 뭐야? 아, 이게 쌍큐야?
어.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재밌다. 양말이 이만큼 내려왔어.
이거 원래 이렇게 신는 거야?
아니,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 그래?
아, 어쩐지. 운동대. 이거 스토리 올려야지. 귀엽다.
맛있어?
어, 진짜 너무 예쁘다, 바다가. 맛이 어떠세요?
쫀득쫀득.
혹시 무력 몇 프로?
2000%?
기분이 어떠세요? 응? 엉덩이 보여주네.
인기 구멍도 뚫려 있어요.
뭐야.
여기다가 귤 넣고 다닐 거거든요.
새끼손가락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새끼손가락은 들어가네요. 야, 니랑 되게 잘 어울린다. 여기? 어? 내가 보여. 이게 바로 어른의 flex인가요?
그래. 슈.
고맙습니다.
이거는 피즈버거고, 이거는 땅콩 쉐이크.
띠드버거. 내가 지금 스폰지밥 비니에서 잘라줄게.
응. 한번 해보삼. 응?
내 계력 봤나? 일단 손을 닦아줍니다.
응.
휴지시고요. 손을 청결을 위해서 닦아주겠어요.
응. 얼마나 열심히 닦는지 한번 보자.
아주 그냥 삐까번쩍하게 한번 할까?
야, 맛있겠다.
난 대학 시절 치즈버거 전공했다.
전공이 치즈버거 커팅이세요?
네네네, 저 과탑이었거든요.
아,
제가 한 엘레강스하게 잘라볼게요.
네.
보이세요? 제 엘레강스한 손놀림?
네.
어머 어머 날라가세요. 어머 어머 날라가세요 다.
없네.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음.
어디에? 주시? 주시?
뭐? 왜? 뭐?
앞머리 왜 이래?
이제 샤워할 때 된 거예요.
인사 잘한다. 왜 웃냐고. 우리의 창밖 view예요. 창밖 view.
그리고 일단 켜둘게요. 화장실 안 봤네.
화장실.
내가 보여줄까?
좋아. <laughs> 좋다. 아이고 좋아라. 좋다 좋다. Nice girl.
화장실 이렇게 깔려있고, 일단 머리카락이 없어.
Nice네? 그거부터.
오, 깔끔 깔끔. 깔끔 됐어.
욕조 없지?
욕조는 없어. 물.
늙어서 그런가 체력 이슈가 빨리 하네요. 그리고 숨에서 가리겠지만 발에 보세 발에 말씀이 잡혔어요.
이랑 막 겹치잖아?
응. 아, 어.
그건 먹어봤는데 짜서 못 먹겠던데.
그거는 술 많이 먹고 그냥 그렇게 먹는 거야.
진짜 나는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
뭐가?
김치찌개 먹을래? 냉면 먹을래?
김치찌개?
무서워.
무서워? 왜?
빵구랑.
아, 웃기지 말라고. 감사합니다. 아, 바닥에 이거 잘, 아니, 나 이거 못 찾는 말이야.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빨리 따놓으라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열고 싶어?
응. 아, 뜨거워.
별로 안 뜨거운데?
강하네.
이거 다 니 먹어봐.
뭐? 이 별로야, 이거?
나 비계 많은 거 싫어해.
진짜? 야, 인생은 비계로 살아가는 거다.
그래?
아니?
야들야들 촉촉하게 맛있네.
한 숟가락 먹어봐.
인위적이신데 찐 반응 맞으세요?
맛있는데 토마토 맛이 나요. 왠지 모르겠는데.
추가 주문했어요.
니는 어떻게 알아? 니는 몇 점?
막 그때 유튜브에서는 웨이팅에 딱 하던데.
화장실.
아, 빨리 빨리. 니거 니가 딸래 아니 따줘?
따줘.
알겠고. 따라줘? 괜찮? 니가 따를 거야?
따라주세요.
고르고 있어봐.
팝송은 다 됐다. 다 된다.
응. 팝송은 그냥 2000년대 이후도 된다 했어.
최신 것도 다 된대.
응. 조금 남았디?
Thank you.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
아니, 뜬금없이 그렇게 고백하시면 어떡해요.
조금 고백하긴 했는데. <laughs> 올려야지. 지금 제 구독자 5천만 명이 본다고요.
야, 나 F 맞는 것 같아.
왜 F야? 어디서 F 아닌 척. 이거나 먹어라. 귀여운 자식. <laughs> 코 빨개진다. 실화니?
자꾸 눈물 나잖아.
감동적이야?
응.
대체 어디가?
나이 들었나 봐, 어떡해.
내가 너의 행복을 빌어주는 게 그렇게 감동적이야? 그럴 수 있지.
혹시 소주 좀 더 받을 수 가져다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필요해 보이죠?
아, ENFP는 이렇게 센스가 좋다니까.
감동 눈물 펑펑. 많이 안 마셨지?
아니, 안 마셨는데?
내가 이 편지를, 이 쪽지를, 편지도 아니야, 쪽지 읽고 눈물을 그렇게 흘린 것도 너무 웃기고. 아, 이 상황이 너무 웃겨. 제주도에 와 있다는 것도 너무 웃기고.
그것도 웃겨? 다 따를 수 있겠는데? 완벽.